아, LH 사태 불공정의 표본 그만해라 라고 하실 때까지 뿌리를 뽑아야 되겠다. 오늘이 특별한 날이어서 그 한 말씀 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삼 일오 부정선거에 저항을 해서 마산의 민주시민들이 분연히 저항하고 민주주의를 외치고 정의를 외치고 한 날이 바로 그날인데, 이제 그것이 도화선이 되어서 어 이제 사일구 혁명으로 연결되었고 독재 정권을 타도한 일이니까 정말 그 역사적으로 큰 의미가 있는 날 아니냐. 민주주의와 정의가 어떠한 경우에도 결코 후퇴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대한민국이 지금 향유하고 있는 민주주의에 대해서 세계인들은 어, 칭송을 하고 존중을 하고 또 자신들도 그 우리 대한민국처럼 민주주의를 신장시키겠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또 다른 축이라고 할 수 있는 정의로운 사회는 과연 어떤가? 아직도 우리가 갈 길이 멀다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불거진 LH 사태, 불공정의 표본일 수 있겠다 해서 참으로 국민 여러분께 부끄럽고 송구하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이 불공정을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되겠다. 특히 이 불공정이 어디에서 일어났느냐? 공기업도 저는 공직사회 연장선이라고 봅니다. 공기업 그리고 공직사회, 아마 앞으로 어, 지방자치단체나 지, 지자체가 관장하고 있는 공기업 등도 어, 철저하게 조사와 수사가 이루어져서 이 불공정의 뿌리를 어, 뽑아야 되겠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제 됐다 그만해라 라고 하실 때까지 해야 된다. 성역도 어떤 예외나 주저함도 있어서는 안 되겠다. 담대하게 끝까지 추적하고 파헤치겠다. 그것이 공직기강을 바로잡는 계기가 되고, 그래서 국민들께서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를 향유, 향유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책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거기에서 끝나서는 의미가 반감될 것입니다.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부분을 확실하게 수사하고 조사해서 책임을 묻는 것과 동시에 앞으로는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도록 법과 제도를 정비하는 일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겠다. 선규명 후 제도 개선이 아니고 어, 이것을 수사하고 확인하는 일과 법과 제도를 개선하는 일이 동시에 일어나야 되겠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 정부에서도 그렇고 국회에서도 어, 같은 생각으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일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확신합니다. 신공항 특별법은 어, 특정 정파가 어, 추진한 것은 아니고 여야가 어, 협치를 통해서 국회에서 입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특별법을 존중하고 그 특별법의 전, 정신을 행정적으로 뒷받침하는 게 온당하다. 어, 누구도 이 순항을 방해할 수 있는 그런 어, 자유는 없다. 그래서 저는 어, 신공항 특별법이 잘 어, 집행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정부는 어, 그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지방 소멸 문제는 어, 정말 심각한 어, 문제입니다. 어, 이대로면 뭐 머지않아 상당수의 기초자치단체는 소멸될 것이다. 이렇게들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어떤 나라보다도 국가균형 발전이 긴요한 게 우리 대한민국인데, 현재의 상황은 수도권 집중 현상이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심각한 게 우리 대한민국이다. 우리 모두가 함께 문제의식을 가지고 여기에 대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공공기관 지방 이전도 있고 또 한국판 뉴딜 중에서도 지역균형 뉴딜이 이제 그 포석은 한 것인데 아직 이제 이게 시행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정부 기간 내에 성과를 내는 데는 한계가 있다고 하는 점을 인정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국가 균형 발전을 이루기 위한 모든 노력을 우리 정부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지방 소멸 문제를 중앙정부가 다 감당할 수 있느냐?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지방에서 또한 피나는 노력을 해야, 그래야 중앙과 지방이 함께 맞닥뜨리고 호응해서 어, 지역 소멸을, 지방 소멸을 어, 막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역에서는 특화된 여러 가지 대책들을 어, 만들고 추진해야 된다. 최근에 이곳 어, 우리 부울경에서 일어나고 있는 메가시티 논의, 저는 어, 이런 것들도 어, 국가균형발전 내지는 더 깊이 들어가면 어, 지방 소멸을 어, 막는데도 크게 기여할 수 있다. 중앙과 지방이 함께 에, 힘을 합쳐서 손바닥이 부딪혀야 소리가 날 수 있듯이 그런 노력을 어, 펼치는 게 옳지 않은가 하는 생각입니다.